안녕하세요. 제로마미의 당근입니다. 여러분, 휘바 휘바 하면 뭐가 제일 먼저 생각나세요? 저는 한때 히트쳤던 핀란드산 자일리톨 껌 씨에프가 떠오르는데요. 어, 양치를 하기 힘들고 입에 냄새는 제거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또 너무 단껌은 싫을 때 자일리톨 껌을 사서 씹어본 적 있으시죠? 오늘은 그 자일리톨을 가지고 껌이 아닌 우리 아이 건강한 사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일리톨은 해발 오백에서 이천 미터, 혹한 추위에서도 잘 견뎌서 자라는 자작나무에서 추출된 천연 식물성 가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no 설탕, no 트랜스지방, no 나트륨입니다. 요즘에는 무설탕 자일리톨 가루를 아시고 요리에도 많이들 사용하시고 계신데요. 사실 이 자일리톨 가루는 충치 예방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 입안에는 뮤탄스균이라고 하는 당을 충치로 만드는 나쁜 균이 존재하는데요. 자일리톨 가루가 이 균을 굉장히 혼란스럽게 한다고 합니다. 자일리톨 가루가 입안에 들어오면 우와! 달다! 사탕이다! 하고서 뮤탄스균이 당을 충치로 만들기 위해서 발효를 시키려고 하죠. 그런데 가이, 자일리톨 가루는 발효가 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뮤탄스균이 점점 밖으로 배출이 되고 배출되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결국엔 충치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자일리톨의 나라 혹은 건치의 나라라고 불리는 핀란드에서는 이미 칠십칠 년대부터 자국민들한테 자일리톨 섭취를 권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그 좋은 자일리톨 가루를 가지고 우리도 우리 아이 건치 만드는 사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비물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자일리톨 가루. 저는 자일리톨 함유량이 높은 핀란드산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한 컵 분량이고요. 그리고 가루를 녹일 냄비와 스파츌라, 녹인 자일리톨을 담을 예쁜 사탕틀, 그리고 굳어지면 담아놓을 유리병, 이렇게 준비해보았습니다. 자일리톨 가루를 냄비에 넣은 채 투명하게 녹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어, 설탕은 가열을 하게 되면 갈색으로 변하고 끈적하고 금방 굳어버리는 반면에 당, 알코올 성분인 자일리톨은 가열을 해도 이렇게 물처럼 투명하게 변해요. 이렇게 완전히 다 녹은 자일리톨 가루를 사탕 틀에 부어 넣습니다. 이렇게 애매하게 남은 양은 저는 종이 호일에 부어서 제가 먹도록 할 거예요. 그냥 이렇게 부어도 잘 굳더라고요. 기호에 따라서 어른들이 드실 때는 민트향 같은 거, 페퍼민트향 넣어도 시원하고 맛있어요. 어, 틀에 다 부은 후 서늘한 곳에 보관해 두시면 이렇게 굳어요. 근데 점도가 굉장히 낮은 편이라서 끈적거리지 않고 천천히 굳기 때문에 하루 정도 서늘한 곳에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점도가 낮기 때문에 껌을 씹었을 때나 사탕으로 만들었을 때도 치아에 달라붙지 않아요. 자, 저는 완성이 됐기 때문에 통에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일리톨은 양치 후나 잠자기 전에 섭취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하고요. 어, 주의하실 점이 있으시, 있다면 구매를 하실 때 자일리톨 함유량이 반드시 오십 퍼센트가 넘는 것이 되어야지 좋다고 합니다. 그걸 체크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성인의 경우 하루에 십 그램 정도의 섭취가 돼야지만 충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껌으로 섭취를 하실 때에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씹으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어린 영유아의 경우에는 오 그램 이상 먹으면 설사를 동반하는 경우가 있어서 반드시 적정 용량에 맞춰서 섭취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이 곰돌이 사탕 하나가 오 그램이 미처 못 돼요. 하나가 일 점 오 그램 정도 되고 있어서 아침, 점심, 저녁, 양치 후에 이렇게 세 번을 주고 있어요. 사실 저희 아이도 양치질을 너무 싫어하는데요. 사탕을 준 이후로는 사탕 주니까 양치하자 하면은 입을 벌리고 양치질 내내 잘 있더라고요.
바이러스가 많은 요즘에 손 씻기, 마스크 쓰기만큼 중요한 게 바른 양치질 습관이잖아요. 단 것들에 노출이 쉽게 되는 만큼 단, 어, 당을 줄여주기 위해서 자일리톨 가루를 대신 사용하고 좋은 양치질 습관을 길러주기 위해서 집에서 사탕 하나씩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